오늘 소개할 게임은 더 크립토 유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사드 아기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 크립토유를 소개하기 앞서서 런칭하는 곳을 알아볼게요. 쉽게 말하면 피투이를 하면서 팬케이크 스왑이라고 들어봤죠? 다양한 코인을 바꿀 수 있죠. 이거와 같이 베이비 스왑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런칭하는 게임이에요. 약간 슈퍼 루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게임이 망할 걱정은 많이 안 해도 돼요. 자, 줄거리. 어느 피투이 게임과 같이 적들과 베이비들이 싸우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게임을 하려면 백 코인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minting 비용은 일 회당 오십 베이비입니다. minting하는 방법입니다. 일 뽑당 지금 오십 개가 들고 하루에 다섯 개씩 뽑을 수 있습니다. 아기의 레벨은 일부터 시작해서 십 레벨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이라면 다음 레벨로 갈수록 많은 우유가 필요합니다. 또한 오에서 육 레벨로 갈 때 실패를 한다면 아기가 영구적으로 소모되니 신중한 판단을 해야겠죠. 다음은 직업입니다. 총 다섯 개의 직업과 열두 명의 아기가 있다고 합니다. 각 직업은 파이터, 암살자, 치료사, 마법사, 궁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률도 있는데 확률은 레어가 육십구 퍼센트, 에스알이 이십육 퍼센트, 에스에스알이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낮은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탯! 스탯은 무조건 높으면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힘은 물리 데미지, 내구력은 마공 막을 확률 up, 이렇게 밑으로 더 있습니다. 결투를 하는 데 있어서 스탯들이 어떻게 미치는지에 대한 수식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모든 아기들은 채굴이 가능해요. 이렇게 블록당 영 점 영일 우유를 준다고 하는데 일 초당 영 점 영일입니다. 그 외 채굴은 각 직업에 요구하는 레벨과 스탯 이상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는 우유 양이 더 많아지겠죠? 피브이입니다. 피브이는 우유를 지불하여 침략자와 싸우는 컨텐츠며 여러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열쇠를 많이 모으면 상자에서 장비와 탈 것, 애완동물을 약탈한대요. 삼 레벨까지는 하루에 세 번 피브이가 가능하며 사 레벨 이상부터는 아기 레벨과 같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오픈되지 않는 컨텐츠는 넘어가겠습니다. Referral 시스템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minting하면 십 퍼센트를 더 준다고 합니다. 사드와 같이 듀얼 토큰을 사용 중이에요. minting, 렙업, 장비 제작 등 여러 군데에서 필요로 합니다. 우유는 순환 토큰으로 레벨업도 하고 입장료도 내고 대부분의 비용이 우유에서 소모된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minting부터 해볼게요. 역시 그럼 그렇지. 예, 레어가 뽑혔어요. 세부 정보를 확인해 볼까요? 아, 이게 팔십육이 안 됐죠? 그러면은 이 캐릭터는 그냥 광산으로 보내야 합니다. 보시면은 이게 칠십팔, 이게 칠십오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친구들, 그리고 저는 Crypto Baby인데 이 팔십육과 육십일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보다 더 낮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친구는 우유 공장에 보내도록 할게요. 제 Crypto Baby가 일을 하기 시작했죠. 아, 피비는 아직 출시가 안 됐네요. 상자도 아직 출시가 안 됐고 leaderboard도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법을 하고 지금 아기가 한 명도 없죠? 왜냐면은 다 일을 채굴로 돌렸어요.